오, 자동으로 엄마.
어. 야, 사진 이렇게 TV 큰 화면으로 보니까 너무 좋은 거 있죠? 여기 어디지?
택시.
택시, 홍콩 택시.
맞아. 그거 듣더라.
응. 줘봐, 엄마 리모컨. 엄마 또 보여줄게. 다음 거 보자. 여기는 절 같은데요. 향초 피고 했던 곳이고요. 여기 어딘지 알아?
홍콩.
홍콩, 그치. 친구들이랑 여기 갔었던지.
홍콩 가정도 있는데 비행기 타고 갔잖아.
여기는 바다의 신이 있는 곳이지?
응, 거북이도 있잖아.
맞아.
근데 거북이 애기도 있잖아.
여기 누구야? <laughs>
간다. 나라, 서빈이, 현도,
현서.
현도.
멋있다. 또 가고 싶어?
어.
그 다음 사진은 뭘까요?
빠밤, 빠밤.
<laughs> 이게 돈 벌어다 주는 신이지?
빠샤.